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
다리.
인포피디.
티티입니다.
네, 와. 네, 요 어머 어머니와 이게 아들로 <laughs> 썸네일이
어, 어머니와
아, 맞아요.
나왔죠.
아들.
으아!
티티야, 티티야.
<laughs> 자, 그래서
으아!
왜 울어?
오늘 게임은 이겁니다. 엄마의 심부름.
예.
네, 엄마의 심부름이고요. 이게 심부름을 잘해야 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아주 정신없고 그런 아무튼 막 그렇게 진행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음. 아주 벌써부터 걱정인데요. 아, 저 심부름을 좀 잘했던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제가.
왜요? 아, 그래요?
예.
음.
아, 나 좀 심부름 잘했는데.
아, 진짜 말, 말 잘 듣는 아들이셨어요?
<laughs> 어, 그럼요.
아우, 좋겠는데?
예, 말 잘, 너무 잘 들어서 속을 많이 새겠죠. 네.
아,
자, 그래서 요거는 룰 영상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룰 영상 한번 보고 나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룰 영상 돌려 주세요.
돌려 주세요.
주세요.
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엄마의 심부름은 이 인에서 사 인이 즐길 수 있는 파티게임입니다. 난이도는 별 한 개 드릴게요. 세팅하겠습니다. 음식 카드와 조건 카드, 용돈 카드들을 각각 잘 섞어 더미로 만들어 놓습니다. 종은 모두가 닿을 수 있는 중앙에 놓고요. 테이블 가운데 음식 카드를 모두가 자유롭게 볼 수 있도록 흩어 놓으세요. 가위바위보로 첫 번째 진행자를 정하면 준비 끝. 게임의 승리 조건은 가장 먼저 용돈을 십만 원 이상 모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게임은 라운드 단위로 진행되며 매 라운드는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조건과 용돈 확인하기. 이번 라운드의 진행자는 조건 카드와 용돈 카드를 각각 한 장씩 뽑아 모두에게 읽어줍니다. 조건 카드는 특정한 음식 종류나 미션이 있고 용돈 카드는 획득 가능한 금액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음식 카드 고르기. 각자 카드 더미에서 조건과 용돈 금액에 맞는 음식을 빠르게 찾습니다. 조건과 금액을 정확히 맞춰야 하고 초과하거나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면 실패해요. 세 번째, 종치기. 알맞은 음식들을 골랐다고 생각되면 종을 치며 다녀왔습니다를 외칩니다. 그 즉시 다른 사람들은 행동을 멈추고 벨을 누른 사람의 음식을 확인하세요. 조건과 금액이 정확하다면 해당 용돈 카드를 가져옵니다. 조건을 만족하지 못했거나 금액이 초과되거나 적다면 자신이 가진 가장 낮은 용돈 카드 한 장을 버리세요. 버릴 용돈 카드가 없다면 나머지 사람들은 각자 용돈 카드 더미에서 한 장씩 가져갑니다. 매 라운드 마지막에 가져온 모든 음식 카드를 더미 안에 되돌려 놓습니다. 직전 라운드에 용돈 카드를 획득한 사람이 조건 카드와 용돈 카드를 공개한 뒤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누군가의 총 용돈 카드 금액이 십만 원 이상이 되는 순간 그 사람의 승리로 게임을 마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요, 요런 게임입니다. 정신없겠죠?
네, 그러네요.
그치, 뭔가 심부름 가서 심부름 안 하고 오락실 갈 것 같은 썸네일이었지.
아, 맞아요. 실제로 학원 안 가고 피씨방 가고 막 그런 것도 좀 자주 했고.
<laughs> 예.
어머, 아, 오늘 오늘 살짝
야인시, 야, 야인시대 스타일이야.
야,
야인시대 스타일.
어.
어. 오늘 좀 bad guy look으로 갈게요, 그럼.
야인시대.
오늘 좀 bad
아, 그런 거예요?
어,
guy스럽게 할게요.
아, 예. 그렇게 하세요.
백갈.
학시.
아, 어, 아, 학시 아저씨.
뭐야, 방금?
아, 학시 몰라요? 아, 이거 학
학식?
<laughs> 아, 모르구나.
쉽지 않다, 오늘. 쉽지 않네.
예, 그 드라마를 봐야 돼요.
모르시 모르시면 알겠습니다.
예.
네.
예. 모를 수도 있지. 뭐, 뭐, 그걸 왜 그러냐?
모를 수도 있지. 음, 그렇죠.
어, 알겠어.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시작해 볼까요?
<laughs> 아, 네네네.
네.
선을 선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누가 뒤집나요?
누가 어, 가위바위보 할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좋아요.
잠깐만, 와, 뭐 많다.
뭐 가위바위보로 정하는 거 맞아요.
어우, 그러네.
그런데
자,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아, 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또
뒤집는
또, 또 한국님이야?
한꽃님이야. 또
근데
아니 뒤집는
한꽃님이야.
이거 그냥
게 좋은 건가?
아, 아 그러네.
별거 없어. 뒤집는 거밖에 없어. 별로 안 좋아요.
뒤집는 거 말, 말고 없네.
네. 자, 그러면 뒤집어 보겠습니다.
응.
얼마짜리?
자,
일단 얼마?
시작. 삼만 원.
어, 삼만 원, 삼만 원 크다.
삼만 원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잠깐만.
어디 갔어?
만 원,
오, 잠깐만.
이만 원.
야! 나왔어!
다녀왔습니다!
나왔어!
다녀왔습니다, 혜연님이 다녀왔습니다!
나왔어! 아! 나왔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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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근데 맞는지 모르겠네.
아,
어.
오천 원.
자, 자, 자.
제대로
아, 제대로, 제대로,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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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보여줘.
아, 알았어,
봐.
제대로.
알았어, 알았어. 저 뭐 제대로 보여주시나요?
네. 네, 보여, 보여줄게요.
네네네네.
자, 보여줄게, 보여줄게. 아, 나 다 했는데, 아.
오케이, 하, 할게요. 오천 원, 만 원, 만 육천 원. 어?
어?
틀렸어?
잠깐만, 만 원, 만 육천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어, 이만 오천 원인데?
아, 무슨, 아, 뭐
아,
아니, 뭐야!
하는 거예요?
뭐야?
아, 네.
아, 나
제대로 못하네.
아, 아까 삼만 원 <laughs> 분명히 삼만
진짜.
어?
원이었는데?
자, 이럴 경우에는
만 육천 원.
이럴 경우에는
아, 그러네. 이만 오천 원이네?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더미에서 용돈 가져오는 거 아니, 맞?
이럴 경우에는
나 삼만 원 했는데.
아,
네.
아, 손해봤어.
뭐 어떡해. 용돈 받아야겠다.
자, 원래는 뺏겨야 되는데 뺏길 용돈이 없기
음.
아, 맞아.
때문에 예, 더미에서 우리가 한 장씩 가져갑니다.
뺏길 용돈이 없어서 하나씩.
이거 버리고.
이거 다, 다, 다 돌, 돌려놔야 돼요.
고마워.
아,
하고
자, 이거
왜, 왜 이만 오천 원이지?
파란 색깔.
어, 이거 화면이
파랑색. 네, 파랑색. 자, 가져가죠.
나,
스피드 게임. 아,
다들 얼마씩 받았는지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비밀이에요?
나 안 보여줘야지.
안 보여줘야지.
저도 안 보여줄 거예요.
아니, 비밀 게임이야?
어, 내 맘이지.
와, 비급, 비급해.
내 맘.
자, 그러면
그러면은 어떻게 누가 뒤집죠?
하세요.
제가 뒤집어도 될까요?
그럼요.
승리를 뒤집을까봐요.
아, 좋아요, 좋아요. 얼마, 얼마, 얼마?
얼마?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아, 아까보단 좀.
샌드위치랑
샌드위치랑 햄버거 사오지 마.
샌드위치 햄버거 사줘봐.
햄버거 딸기
오케이, 오케이.
샌드위치 햄버거 사오지 마.
그
샌드위치 햄버거 사오지 마. 자, 잠깐만.
다녀왔습니다!
아, 뭐야, 진짜!
아, 진짜.
<laughs> 왜 혼자 하는 거야?
아니, 다녀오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장 좀 보자. 장 좀 보자.
아니야, 아니.
장.
어?
왜 이렇게 빨라?
혼자만
하지만 빨랐죠? 하지만 빨랐죠?
아, 더 빨라야 되는구나.
아,
자, 자, 자.
피지컬로 할게요, 피지컬로.
해봐.
이만 원? 이만 원 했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저리 가.
뭐야, 뭐야, 뭐야. 제가, 제가 준비할까요?
자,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게요. 구천 원, 삼겹살 새우튀김 만천 원. 어, 뭐야?
또 틀렸어?
아니, 아니야, 나 요렇게야, 요렇게.
또 틀렸어?
아, 요렇게야, 요렇게.
대체 제
아니야, 요렇게야, 요렇게, 요렇게.
이거 슬쩍 한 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요렇게야.
아니죠?
깜짝 놀랐네.
도티님.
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어, 이거 지금 이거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이렇게야, 진짜 이렇게야. 아니, 저, 쌤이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쌤이 그렇게 빠르지 않아.
아, 이거 지금 고친 것 같은데.
알겠어.
이거 오천 원에 만천 원, 만육천 원에 해서 이만 원. 오케이? 오케이, 됐죠?
그래, 가져가.
됐죠?
응, 그래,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만 원 벌기 힘드네.
이만 원 벌기.
이거 반납, 반납, 반납.
이만 원 벌, 오케이, 반납할게요.
반납, 다 반납, 섞어.
아니, 견제가 빡세네.
자, 이거 뒤, 뒤집으세요. 아, 이거.
어, 이렇게 심부름에
너무 막 이렇게 몰려.
어, 뒤집을 해야지
진심들이세요, 다.
카드가.
그럼.
어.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막 보이게 음식이 안 보여.
응. 어.
아니, 겸사겸사 하는 거지, 겸사겸사.
어, 그래. 지금, 지금 이제 막. 응. 자, 뒤집으세요.
내가 깎게요.
캠, 캠 없이 가도 돼?
어? 캠? 캠, 캠
아무거나
어, 아, 오케이,
봤잖아.
괜찮아.
오케이. 아무거나 괜찮아? 오만 원, 어, 좋아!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자.
천 원, 만 팔천 원, 이만 원, 육천 원, 만 이천 원,
팔천만.
오만 원.
만 이천 원, 만 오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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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아, 저거 가져가야 되는데.
다녀왔습니다!
아!
우!
오만 원 빡세다!
우! 다녀왔어.
얼마 있는지
아, 오만 원 진짜 빡세다.
자, 와.
비싼 게 안 보여.
아,
내가 얼마나 있냐 근데.
다녀왔어, 다녀왔어. 다녀왔습니다.
하세요.
아,
와. 제대로, 제대로 했겠지?
쉽지 않다.
아.
아, 아니면, 아니면 뺏겨야 돼요.
제대로 했겠지? 자, 이렇게, 이렇게 일단 만 원.
아니, 비싼 거 나 누가 가져갔나 봐. 아, 일단 만 원?
만 원. 자, 만 원. 그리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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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또 만 원, 이만 원.
어, 이만 원,
자, 요렇게 해서 삼만 원.
삼만 원,
자, 쫄면에 떡볶이 티라미수까지 해서 사만 원.
사만 원.
새우볶음밥 페퍼로니 피자 오징어 튀김까지 해서 오만 원.
아, 오만 원. 아니 근데 이게 엄마가 심부름을
예. 예.
칵테일을
<laughs> 몇 개
아,
칵테일을
아니 뭐, 뭐, 뭐
칵테일, 칵테일 먹을 수 있지. 심부름이잖아.
어떻게 미성년자가
손이 아니 손이 열여덟 개 있어요? 저걸 어떻게 다
어떻게 다
아, 다 가져올 수
들었어?
찾아와요?
있지.
어떻게?
아, 그럼요.
와, 장난 아니다.
아, 이게 능력이 되는 아들이니까 가져오는 거죠.
능력.
예.
아니 차력쇼를 하나 얘가? <laughs> 무슨
<laughs> 그럼요.
아니 뭐 한 번에 오만 원.
저걸 다 들고 왔어?
와.
그럼요. 야, 너무, 너무 오늘 저녁 징수성창이다 진짜.
능력도 좋아. 아 그러네.
와. 자, 오만 원 저 용돈 받았습니다.
오늘 잔치라도 하나 보네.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와 아니
야, 어. <laughs>
심부름 막 한국 시켜야겠다.
빨리 이거 섞어야 돼. 이거 섞어야
섞어야
아, 그래?
돼.
돼, 섞어야 돼.
섞어야 돼.
아, 이게 비, 비싼 거 얻으면 돼, 이거.
아,
<laughs>
아, 오만 원 뺏겼어.
아, 내 오만 원.
내 거였는데.
그렇지. 금액이 커졌으면 커질수록 커지면 틀릴 확률이 높아질 것 같네요.
맞아요. 자, 그러면 제가 또 뒤집어 보겠습니다.
네.
갑자기 한글 공부를.
조용히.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꼭 가져간다.
자, 돈 삼만 원.
삼만 원? 어!
아무거나 아무거나 만 원, 만 오천 원,
아무거나 삼만 원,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이만 원, 만 원.
이만 원, 이만 사천 원, 이만 육천 원, 이만 칠천 원.
어씨, 왜, 왜 안 돼, 안 돼. 자, 이거 얼마, 얼마 남았지?
얼마 남았어?
다녀왔습니다!
아니!
아유, 정말 어렵다 어렵다.
엄마 다녀왔어요!
아니
한번 보자. 우리 한번 해봐라.
자,
만
와 아니
어디, 어디 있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카메라 가고, 카메라 가고. 어디 있어?
카메라 가야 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나, 나, 나구나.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자, 치워, 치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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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자, 발.
만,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이만,
만 삼천 원. 와, 만 삼천 원짜리가 있었구나.
아, 만 삼천 원짜리가 있어?
그러니까 이만 원,
예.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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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어, 요렇게 하면 돼, 요렇게.
어, 이만, 삼만 원,
어. 삼만 원.
어?
삼만 원입니다.
어?
어, 뭐야?
아, 오케이.
이만 원. 아, 맞네, 맞네.
맞아, 맞아.
삼만 원 맞네.
삼만 원.
<laughs>
엄마 다녀왔습니다.
축하한다, 축하한다.
다녀왔습니다.
와, 삼만 원.
너는 돈 받아라.
엄마 다녀왔습니다.
<laughs> 진짜 뛰고 왔나 봐.
자,
아, 저희 힘 좀 내죠?
쉽지 않구만.
저희 간발에 하죠, 간발에 하죠.
우리 힘내고 있거든요? <laughs>
간발해.
열심히 저희 한 장씩밖에 없으니까.
음. 아, 초반에 엄청 치고 나가더니.
아니 이게 액수가
음.
암산이 돼요, 암산.
어.
커지니까 안 보여. 눈이 허해져.
아.
만
아,
만 원.
원.
아, 만 원.
만 원?
나, 나다.
꼭 사.
복사와
어?
샌드위치랑 과일, 샌드위치랑 과일
샌드위치랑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있어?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랑 과일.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어디서 샌드위치, 샌드위치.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어요.
아니.
어딨어, 어딨어. 자, 이거 치워, 딴 거 치워.
다녀왔어요. <laughs> 다녀왔어요. 오렌지 주스랑 딸기 주스랑 비엘티 샌드 저리 가시고 <laughs> 비엘티 샌드위치까지 만 원. 오케이?
오케이.
에, 가, 만 원밖에 안 되는데 뭐 아까 그래.
아, 나는 소액 결제 위주로 가야겠다.
어, 이게 샌드위치랑 가- 샌드위치를 못 찾았어.
잘 모여, 잘 만나라.
이게 액수가 커지니까 그 계산력에서 딸리네 내가.
진짜.
쉽지 않네.
쉽지 않네.
음.
분발하세요.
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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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거.
아, 바로 할게요.
자,
만 원.
만 원, 또 만 원이야.
찌개랑 비빔밥.
찌개랑 비빔밥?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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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
어,
찌개랑 찌개 어딨어?
찌개 찌개
찌개, 찌개 어딨어?
찌개 뭐야?
어딨어?
비빔밥 찌개 찌개
찌개,
찌개 비빔밥은 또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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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
찌개 있어?
어딨어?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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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찌개 찌,
비빔밥이랑 찌개 어딨어?
찌개?
찌개가 아니야.
잠깐만.
찌개 아 이게 찌개 어딨어?
찌개랑 비빔밥 어딨어?
찌개.
어, 아이 가리지 마!
감자탕 감자탕이잖아.
찌개 찌개
감자탕
가리지 마! 가리지 마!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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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찌개.
찌개 찌개 찌개
자, 자, 비.
어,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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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
찌개 찌개 어 라면이잖아 이거. <laughs> 찌개
찌개랑 뭐라고?
아니 비빔밥 어딨어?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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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 자 자 자 자 자 자 자 천 원짜리 천 원짜리 도와주었습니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 찌개 어딨어?
여기 있지?
와 찾았다.
아니,
아, 나 지금 천 원 찾고 있었는데 천 원.
와 어려웠다 이거. 어려웠어.
아니 찌개 있어?
순두부찌개 순두부찌개.
어려웠어. 자, 자 여기 있어.
찌개가 없나 봐.
찌개 많지.
아니,
된장찌개, 에 돌솥 비빔밥, 찌개랑 비빔밥 사왔죠.
에?
거기다가 이제 크림 스프까지 해서 아
아, 진짜 맛없게 먹, 맛, 맛없게 먹는다.
마실, 마실 게 없네.
맛없게 먹어.
맛없게라니.
아, 마실 거 좀
얼마
뭔
사야지.
된장찌개 돌솥 비빔밥 얼마나 맛있어요.
크림 스프요, 된장찌개.
크림스프 좀 에바 아니에요?
크림 스프 얼마나 맛있어.
아메리카노 같은 거 해줘야지.
인정, 인정.
어.
그리고 틀려야지.
아메리카노 오버되지.
인정, 인정.
가격이 오버되잖아.
<laughs>
틀려야지, 그리고.
아니 너무하네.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아 근데 찌개가 많지 않다.
아 찌개.
만 원. 이거 만 원, 만 원, 만 원.
아니, 쉽지 않네.
어, 쉽지 않다.
이거 가져가.
어, 어, 만 원.
십만 원 안 넘으셨죠 아직?
자, 아, 아직 안 넘었어요.
아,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기회가 있다는 거에 감사하죠.
하지만 나 아까 오만 원을 받았다는 거.
그니까.
음.
자, 오, 만 원!
아, 만 원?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아까 있었는데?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하나.
케이크 케이크.
아씨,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아까 케이크 있었는데.
와, 천 원짜리, 천 원짜리.
어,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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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우와!
다녀왔습니다.
진짜 했는데.
자,
아니, 아니 이거를 왜 빼먹어?
아 미안하다.
네.
아 미안하다.
자, 레드벨벳 케이크에 티라미슈 케이크에 유부초밥.
유부초밥은 좀 에바 아니에요? 커피가 없잖아.
유부초밥, 유부초밥
아
와.
먹을 수 있지.
진짜 먹을 줄 모른다.
자, 케이크 꼭 사왔어요.
아, 했는데.
와 아니
야,
아까 말 잘 듣는다는 거 진짜였나 봐.
우후. 그럼 나
아, 말 안
자, 말을 왜 이렇게 잘 들어?
얼마나 말 잘 들었는데.
아.
<laughs> 자, 또 제가 또 뒤집어 드리죠.
네.
아, 그러세요?
네, 아, 좀 열심히 좀 해봐요.
어, 아니.
저.
오케이, 요번에 요번에 왔어. 요번에 진짜 왔어.
어, 죽었다.
자, 삼만 원,
어, 엄마의 심부름 변동.
삼만 원
삼만 원. 김치가 들어간 거 사오지 마.
사오지 마. 자, 돈가스.
김치 빼고, 김치 빼고. 감, 감자탕 김치 들어가나?
나도 좀 해보자.
어, 그리고
다녀왔습니다.
헐!
어, 진짜.
오, 이렇게 빨라.
틀려라, 틀려라, 틀려라.
어, 자 김치 들어갔어.
아!
아!
안 되나? 아, 안 되지. 했는데 처음으로 깝이다.
아, 자, 그러면 특별히, 특별히 요, 요,
김치만두, 김치.
금액만 봤어.
요번에 인프피디 한번 시켜줍시다.
그래 그래.
어, 인프피디 한번 시켜주자.
자,
도와주는 거야 지금.
우와.
미, 미숫가루 이천 원, 이천 원.
고마워. 도와줘서 고마워.
자, 오천 원. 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만 원,
만 원.
만 원.
자, 사케.
재밌는 컨셉이네요. 맞아요.
자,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거 틀, 틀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안 주려고요.
어, 근데, 근데 채소 비빔밥에 김치가 들어가요.
이만 오천 원? 맞네, 맞네. 삼만 원.
김치 안 들어갔어.
아.
어, 없긴 해. 기, 그림상 없으니까 그림상 없.
어.
쏘리, 쏘리 왜 그래 나한테?
<laughs>
아.
이거 당근이야. 얼마짜리였어 그런데 이거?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오, 삼만 원.
아, 뭐야?
삼만 원 벌었어요.
Yes.
어, 벌써 삼만 원.
아니, 나 빠르기만 해.
재미있는 컨셉이라고.
자, 과열됐어 지금.
아, 나도, 나도 용돈 받고 싶다.
아, 이제 오픈해드릴게요.
네.
네.
나도 돈 벌고 싶다.
자, 조건 먼저 해볼까?
<laughs> 얼마짜리? 어. 조건 먼저? 오케이, 오케이.
조건.
조건 먼저 가보겠습니다.
조건.
꼬치요리?
꼬치요리.
꼬치요리
꼬치요리.
꼬치 어디 있어? 꼬치 어디 있어?
이만 원 꼬치요리.
이만 원!
꼬치요리.
꼬치요리에 이만 원.
꼬치 어디 있어?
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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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치.
꼬치, 꼬치.
꼬치. 꼬치. 아, 꼬치.
어, 아, 나도 내 꼬치, 내 꼬치, 내 꼬치 줘줘요.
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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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치 찾았어. 꼬치 찾았어. 꼬치 찾았어.
나도, 나도 줘, 나도 줘.
자, 그러면은 저기로 가자. 잠깐만, 잠깐만. 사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어, 찾았다, 찾았다. 잠깐만.
꼬치가 또 있긴 있어요?
사천 원, 사천 원, 이만 원.
잠깐만.
어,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아, 여기 있었네.
아,
다녀왔습니다.
틀려라, 틀려라, 틀려라.
제발 틀려라.
에이, 설마. 자, 요렇게 또 게임을 끝내버릴게요, 제가.
아.
자, 된장찌개.
아, 이거 하면 그건가 봐.
자, 해물파전 너무 맛있겠죠? 거기다 후식으로 티라미수 케이크에 김치찌개까지.
만 사천 원? 네, 만 육천 원?
이천 원이, 응?
응?
이천 원이 비죠?
아, 그러네. 만 팔천 원이네.
닭꼬치!
에휴,
꼬치를 꼭 사왔잖아.
음.
닭꼬치.
말 잘 듣네.
왜 반응이 왜 이래요?
에, 많이, 많이 드세요.
<laughs>
많이 드시고, 많이 드시고, 많이 성공하세요.
재밌겠네, 재밌겠어. 음, 많이, 예.
예.
네, 지.
보드게임 테마는 굉장히 광활하네요, 그죠?
그러네요. 아,
돈가스에 김치 반찬 안, 주, 안 시켜놓은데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시-, 어, 오만 원이면 십일만 원.
재밌다. 십일만 원?
아, 나
십일만 원의 용돈을 받아서 게임을 끝냈습니다.
아,
어, 육만 원이었어.
네, 육만 원.
저는 삼만 원.
삼만 원.
나
오만 원.
오만 원? 아, 내가 제일 돈 못 벌었는데. 용돈 못 받았네.
썸네일, 역시 썸네일 같은, 썸네일 같은 사람 많네.
아니, 아까 처음에 엄청 찍으다. 어, 그러네.
내가 왜 심부름을 해야 되는데?
어?
내가 왜 심부름을 해야 되는데?
썸네일. 이유가 있었네. 그 이유, 이유가 있었네. 이걸 말하려고 얘기한 거였네.
그 돈으로 오락실 가면 안 되냐고. <laughs>
그 눈으로 오라.
자, 그래서, 어, 요거 요렇게 이제 또 재밌게 해봤죠.
아,
네.
자, 어, 요거를 하나를 드립니다.
재밌네요.
시청자
오!
어, 나도.
여러분들께 하나를 보내드릴 텐데 이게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예,
이 펀딩 하는 건데?
아, 음, 음, 음,
나오고 나면 보내드릴 거예요. 꽤 시간이 이제 지나갈 겁니다.
음.
그리고, 어, 얘가 작동을, 자,
이게 지금 펀딩 중이잖아요?
음,
아, 그렇구나.
펀딩 중이고 룰 영상 하단에 펀딩 정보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예, 예. 이 먼저?
음,
아, 그럼 언제, 언제
관심 있으신 분은?
펀딩 어디서 하고 있죠?
나오는지는 모르는.
어, 그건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어, 육만 원이었는데 오늘 뭔가 운 좋았는데 잘 될 것 같았는데 아, 아깝다.
그니까.
어디였더라? 내가 기억이 안 나지만.
아, 그 한국님 하고 있는 사이에 우리, 우리끼리 끝장전 하고 있으면 안 돼요?
네.
아, 끝장전?
끝장전. 어, 자, 그러면 어, 오케이.
하고 계시면 <laughs> 꼴찌 가리는 거 하면 안 돼?
꼴찌 가리는.
꼴찌 가리기?
어, 꼴찌 가리기 하면 안 될까?
꼴찌 가리세요?
자,
아니 휴대폰 하고 있는데.
텀블벅에서 합니다.
아, 텀블벅에서
음,
텀블벅에서 펀딩 중입니다.
몇 월에 나온대요?
알림 신청이네요. 죄송합니다.
아, 오월 일일 날 공개 예정이고.
오월, 오월 일일 날 공개 예정이라고
오월 일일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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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합니다. 네. 군침 도는 음식 백십칠 종!
자,
엄마의 심부름.
백.
어, 근데 진짜 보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근데 리얼하지 않아요? 이거 그림이?
음.
네.
끝장전 해봐. 한번.
끝장전 하면 안 돼, 우리?
어?
우리 셋이?
가볼까요?
얘들아,
자, 셋이서?
가볼까요?
자, 셋이서 한번 해봐.
우리 셋이 하고 있을래. 우리 셋이서 하고 있을래.
얘들아, 사와라.
금액 상관, 아, 금액.
어서 해야지, 해야지.
해야죠, 해야죠.
금액 해서?
이런 거 어때?
해야죠.
조, 우리는 더 추가하는 거야, 조건을.
조건을 뭘?
뭐 예를 들면은 몇 장
어.
근데 나,
몇 장이네?
이내 뭐 이런 거. 아, 오반가? 아니 이대로 가자.
그래, 그냥 할까?
어. 내가 공개해줄게.
그래, 그래, 그래. 어. 하나, 둘, 셋 하면 할까?
그래.
하나, 둘, 셋.
셋.
만 원?
사오지마 해산물 만 원.
해, 해산물? 야, 어. 다녀왔습니다.
하고 싶었구나 많이.
<laughs>
많이.
다녀왔습니다.
아니, 소액, 소액은, 소액은 내가 잘할 수
너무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그래 여기서 보여줘.
있어. 소액 여기 이렇게
그래 많이 하고
<laughs> 소액은 잘할
만 원, 만 원.
싶었구나.
자신.
어,
이 소액 결제가 유독 무서운 사람, 소액 결제가 위험한 사람이에요.
만 원. 소액 결제는 쉬워. 소액 결제 잘할 자신 있어.
자,
아싸, 아싸 일단 다 만 원. 아싸 배우.
자, 그러면 이제 이벤트 준비됐습니다.
네. 아, 벌써요?
네. 자, 여기에 맞는 음식을 하나 찾아주시면 돼요. 어, 여기에 맞는 음식을 하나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자, 조건에 맞는 음식은,
누가 엄마 말을 안 듣는가?
자, 요거 엄마의
일.
무슨 말이야?
심부름.
나 지금, 지금 하나 성공했는데. 어, 뭐야, 뭐야.
자, 요거를 뒤집을게요.
성공했는데.
짠!
짠!
꼭사와 새우가 들어간 음식. 자, 여기에 맞는 음식 일단 갖다가 치우고, 맞는 음식을 하나 찾아서 그 음식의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새우가 들어간.
네.
응모하고 음식 이름 써주세요.
미트볼 샌드위치에도 토핑으로 들어가지 않을까요?
어허.
미트볼인데?
어허.
샌드위치 안 토핑에 샐러드 안에도 이렇게 조그마한 칵테일 새우 들어가지 않을까요?
아, 칵테일 새우.
어허.
닭가슴살인데?
어허.
<laughs>
띄어쓰기 쓰나요?
띄어쓰기 아, 상관없어요. 예.
음, 음, 음.
응모하고 이름 써주시면 됩니다.
응모 해주세요, 가오스님.
응모하고 음식 이름 써주시면 돼요. 아, 띄어쓰기 여기 있는 대로 하시면 되겠네요. 예, 근데 뭐 상관없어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이 붙-, 붙여 쓰든 띄어쓰든 다 정답은 인정될 겁니다.
꼭 싸워.
아, 근데 진짜 이거 보고 있으니까 너무 배고파진다.
어, 배가, 배가 고프긴 하네요.
너무 맛있겠다.
자, 구독하!
아, 나도. 좋아요! 하!
아! 알, 알림 설정 하!
알림 설정 하! 하! 좋다.
자, 박수.
좋다. 마무리 좋다. 약간 로, 로켓단 인사의 냐옹 같은 역할이네.
짠, 짠! 이렇게.
야옹.
야오.
<laughs> 자, 음, 새우버거 응모 지금 띄어쓰기, 예, 네, 지금 게살버거 응모하고 응모하고 정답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계산 먹어.
음.
자,
저도 저도 약간 해물 뭐야
음,
해물 좋아해?
초밥 초밥 이천 원인 세계선 이런 데 살고 싶다.
아, 진짜.
족발 만 이천 원인 세계선 너무 좋은데?
음. 근데 그 세계선에서 월급이 얼마일지가 중요하겠죠.
월급 급여
어.
<laughs> 네.
급여도 같이 줄어드는 세계선이구나.
그쵸. 그런 물가가 달라 그만큼
음, 음.
또 낮아지니까 그
낮아지니까.
자, 그렇죠. 자, 새우가 들어간 음식. 너도 어렵다. 이, 이 중에서 새우가 들어간 음식 뭐가 있을지.
아, 진짜 아예 모르겠어요.
예.
임, 임브 피디님의 세계에서는 좀 어려운 것 같긴 해요.
왜 나예요?
아니 아까 미, 미트볼 샌드위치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아니,
미트볼 샌드위치에 새우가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닭가슴살 샐러드에 새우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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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을까요? 했잖아요. <laughs> 얼굴 빨개졌어. 얼굴 빨개졌어.
아, 내가 할 말이 없네.
네, 자, 응모를 다 해주셨고, 자, 그러면 한 분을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뭐였죠?
뭘까요?
새우버거
닭가슴살이죠.
<laughs> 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닭가슴살 버거.
<laughs>
네, 새우버거가 정답이었습니다.
닭꼬치, 그래. 닭꼬치도 있을 수
네.
자, 한 분 추첨할게요.
있지.
자, 뽑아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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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열여섯 분 모두 정답 맞춰주셨고요.
김문수님.
김문수님, 네, 축하드립니다.
김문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엄마의 심부름 보내드릴 텐데요. 어, 꽤 오래 뒤에 갈 수 있다라는 점.
엄마의 심부름을
아, 그렇죠.
네, 네,
잘못 들었어.
펀딩 오픈 자체도 월 일 일이니까.
꽤 오래 뒤에, 예, 갈 수 있다라는
오월 일일부터 펀딩한다고 합니다.
네네네.
점, 예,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텀블벅에서.
네, 오늘 이렇게 재밌게 게임 해봤고요.
음.
엄마의 심부름 게임 해봤고, 이거 텀블벅에서 펀딩을 이제 곧 시작하는 거죠.
음, 그쵸. 오,
예, 이제 곧,
예, 곧.
곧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제 곧 시작하니까 여러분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서 또 이제 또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람 설정.
네, 저희는 다음번에 또 돌아, 다음 재밌는 게임 가지고 돌아올 텐데요. 어, 오늘, 어, 십, 십여 분 뒤 여덟 시 오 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라돌이 여러분,
안녕. 곧 만납니다.
안녕.